당신이 집 앞에 심어놓거나 화분에 담아 발코니에 올려놓은 식물들에 물을 줄 때면 나는 기도와 이어진 어떤 것, 그리고 기도와 사랑 사이의 어떤 연관을 보곤 했다오. 물의 온도는 날씨에 따라 양동이가 햇빛 아래 얼마나 있었는지에 따라 달랐지. 어떤 때는 체온보다 따뜻했고 어떤 때는 시릴 정도로 차갑더군. 하지만 그런 차이 때문에 그 행동에 담긴 사랑스러움까지 달라지는 건 아니었고, 작업모를 쓰고 물을 주는 당신을 사랑하는 나의 마음도 달라지지 않았소. 당신은 식물을 보살피는 일을 좋아했지. 그건 미래를 매만지고 미래를 단정히 맞춰주는 방법이었으니까. 추운 날 외출 전에 현관 앞에서 내 스카프를 단정히 맞춰주는 것처럼 말이오. 당신이 그렇게 미래에 헌신했던 건 유토피아의 존재를 믿어서가 아니라 그런 헌신 덕분에 우리가 현재와 겨룰 수 있고 가끔씩은 앞지를 수도 있기 때문이었지. 당신은 과거의 메시지를 지니고 미래를 향해 달리는 주자처럼 현재를 가로질렀소. 당신의 몸은 달리기 선수나 경마의 기수 혹은 스케이트 선수 같았지. 당신은 승마를 했고 흑인 인권 운동을 지지했으며 피겨스케이팅을 했고 열아홉 살 때 인도 출신의 딜립과 결혼했고 미국을 영원히 떠난 후에 나를 만났지. 당신은 얼음 위에서든 삶에서든 신중하게 발걸음을 옮겼소. 당신이 선택하는 방식의 현란함 같은 건 전혀 찾아볼 수 없었지. 당신을 유심히 보면 길을 찾는 일에 익숙한 사람에게서 볼 수 있는 세심한 분위기가 느껴진다오. 모자를 쓰거나 코트를 입는 모습, 머리를 만지는 모습, 문을 여는 모습, 돌아서서 나가는 모습. 당신은 길을 찾는 사람이요.
그렇게 고요하게 거의 꿈을 꾸듯이 앞으로 나아가면서 가능하지만 절대 확신할 수 없는 길들을 살피지. 대안적 미래에 이르는 길들이었소. 당신은 막혀버린 현재를 조용히 냉소적으로 거부했으니까. 당신은 정찰하는 발과 길을 찾는 사람의 손끝을 지녔지. 당신은 말을 낭비하지 않았소. 종종 짧은 미소가 모든 걸 말해주었으니까. 현재를 가로지르는 당신의 그 길들을 따라 당신은 과거에서 쓸모가 있다고 여겨지는 것들을 당신이 찾는 알 수 없는 미래로 옮겼지. 당신은 그 선택된 유산들을 두 어깨뼈 사이에 맨 아주 가벼운 배낭처럼 지니고 다녔소. 전혀 무게가 없는 것처럼 보였다오. 미래에 대해 말하자면 그건 서로 주고받는 눈빛 안에 있는 것이었고. 렌즈를 집어들었소. 왼쪽과 오른쪽 모두 위쪽 절반은 근시용, 아래쪽 절반은 원시용이요. 당신은 아주 어릴 때부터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를 썼지. 덕분에 당신의 시선은 가까운 것과 먼 것을 아주 또렷하게 구분하는 일에 익숙해졌소. 과거와 미래라고도 할 수 있을까? 렌즈를 내 늙은 눈에 대고 한번 보고 있소. 보이는 것들의 비율이 혼란스럽지만 주변은 조금 밝아지는군. 당신은 그 투명함으로 응시하고 관찰하고 선택했지. 그건 당신의 타고난 시각이었소. 간선도로에서 빠져나와 집으로 차를 몰고 오다 보면 나무로 지어 올린 지붕 밑에 신기한 벤치를 늘 지나치지. 삼 마일 떨어진 마을 중심부에 있는 학교에 가려고 아침 일찍 버스를 기다리는 아이들을 위해 자치회에서 이 년 전에 놓아준 그 벤치 말이오.
점심을 먹고 서류 작업을 계속하기 전에 산책하곤 했던 거 기억나오? 가끔 그쪽으로 걷기도 했잖소. 잠시 걷다가 당신이 말했지. 벤치에서 좀 쉬었다 가요 라고. 이미 당신은 그렇게 빨리 지치곤 했지. 특히 북풍이 불어 돌아오는 길에 바람을 맞으며 걸어야 할 때면. 우린 벤치에 앉았지. 그 벤치엔 뭔가 신기한 구석이 있었소. 엉덩이를 대고 앉는 부분이 너무 높았던 거지. 우리 어른 둘이 앉아도 발끝이 겨우 땅에 닿을 듯 말 듯 했으니까. 거기에 다리를 흔들며 앉아 이렇게 높게 벤치를 만든 이유가 뭘까 궁금해하며 그 부조화가 재밌어서 웃었지. 아침 여덟 시에 거기에 가본 적은 없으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지금도 가끔 운전을 하며 그 벤치를 지날 때면 다리를 흔들며 앉아있는 우리 모습이 보인다오. 마치 영원함 위에 앉아있는 것처럼. 당신 옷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소? 사랑하는 이가 죽은 후에 따라오는 이 질문을 지금도 셀 수 없이 많은 집에서 하고 있겠지. 대답은 분명하오. 몇 점은 가까운 친지들에게 주고, 몇 점은 친한 친구나 이웃에게 주고, 몇 점은 자선단체에 기부하고, 약간은 사랑하는 이를 위해 보관하는 거요. 당신 옷 몇 점을 이 글에도 걸어두겠소.